아! 응?
우리 엄마, 나 굴리기 시작할래.
아, 거기 아팠어? 이든아, 리온이가 이든이 다리 여기 맞았대.
여기?
응. 아, 이쪽이래, 이쪽.
버스가 지금
네.
배고파가지고 엄마한테 과자 주세요 하고 있는데 과자 안 줘가지고 지금 멈춰 있어.
네. 아, 버스가요?
네.
버스가 좀 삐졌나요?
네.
저런. <laughs> 이든이 아니고요?
네.
아. 버스 이제 출발하나요?
네.
버스 기분이 좋아졌나 보네요?
응? 과자 줬대, 엄마가.
아, <laughs> 과자 줬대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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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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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콩. 오늘 축구장 가?
아니요, 오늘 안 가.
응?
원래 오늘 갈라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축구장 취소됐대.
어. 응. 응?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축구장 취소됐대. 나 축구장 가고 싶은데.
아, 예뻐. 뽀, 키키 뽀. 한 번 더 뽀. 아, 귀여워. 아우, 예뻐.
응.
엄마예요?
응.
고맙습니다.
응.
리온이도 해봐요. 엄마예요?
응.
또 엄마가 해요?
띠띠.
오, 추피. 추피랑 엄마랑 있네.
띠띠.
쭈피.
응. 응.
그냥 얘는 고장 망가졌어. 소리가 안 나.
응.
소리가 안 나온대.
응.
응, 안 나온대. 다른 거 할까?
응.
다른 뽀로로 할까?
응.
넓고 넓은 바다에 이거 할까?
아니야, 고장났어. 소리가 안 나와. 안 나와.
음, 음,
이거요? 틀어주세요. 정답! 우와! 오! 아우, 깨끗해. 우와, 발레를 하네. 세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다 했다? 더 할 거야? 어우, 어우, 잘한다. 그림도 다 그렸어? 더 그리고 있어?
응.
오, 이것도 줄까? 자.
응.
아, 엄마 하나 하라고?
응.
네, 고맙습니다.
응.
이거요? 고맙습니다. 주세요.
응.
고맙습니다.
응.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예뻐요? 오, 잘했어요. 색칠했어요.
응.
오, 헬로 카봇. 시계 줄까, 시계?
응.
응. 짜자자잔.
응.
시계. 오, 열어줘? 열어줘?
응.
어, 그렇게 넣는 거였어. 우와. 어. 두 개, 세 개. 아잉? <laughs> 아, 다 했죠? 성공이다! 우와, 성공했다. 고마워, 고마워. 아이고, 예뻐. 그걸로 할 거야? 리온이 해보세요. 엄마예요? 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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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가. 오, 그것도 해봐. 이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빨간색이야, 빨간색.
응. 응.
또 엄마?
응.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운 거냐 그랬어? 근데 리온아, 오빠가 리온이 귀엽다 그러는데 왜 자꾸 이렇게 해? 오빠가 리온이 귀엽고 예뻐서 보는 거잖아. <laughs> 우유.
그냥 저기서만 타고 멈춰있어?
응, 저기서만 움직여.
고무줄이 있는
어, 저기서만 멈춰있는 공룡이야.
응.
김인우 재밌어? 어, 기다리세요. 쭉, 쭉. 빵빵아. 아, 좋아, 재밌어. 점프, 점프, 아, 잘한다. 어, 기다려주는 거 봐. 아, 예뻐. 어, 그렇지.
고슴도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포복이야?
작은 할머니도 없었고 숲 같은 것도 없었어. 고슴도치의 말에 모두 생각했지요. 뭔가 수상하단 말이야. 다음날 동물들은 숨어서 오늘은 콩스프. 좋은 냄새. 고슴도치가 문 안으로 들어가자 동물들이 소리쳤어요.
어디가?
내일은 우리 집으로 가자. 놀이터. 저기 할머니 집으로 가자.
리온아,
오빠, 나도 핸드폰 좀 줄래?
누룽지 통닭 맛있어?
요거 여기 있다.
뭐야?
<laughs> 가려져 있어.